혹시 사이버트럭을 주목하고 계신가요? 테슬라가 얼마 전 사이버트럭 Long Range Rear Wheel Drive 더블유디 모델을 출시하면서 업계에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 모델은 기본적으로 달러 육만 구천구백구십라는 가격에 출시되었어요. 그런데 이 가격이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에이더블유디 전륜구동 모델보다 달러 일만 저렴하게 제공되면서 일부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기본 기능이 대폭 빠진 값싼 버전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거든요. 테슬라 사이버트럭 알더블유디 모델은 가격 경쟁력을 내세우면서도 정작 소비자들이 가장 기대하는 기능 몇 가지가 빠져 있다는 점이 포인트예요. 예를 들어 백이십 브이나 이백사십 브이 전원 콘센트가 트럭에 적재함에 없고 심지어 차 내부에도 백이십 브이 콘센트가 제공되지 않아 현장에서 바로 간편하게 전력을 쓸 수 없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기능의 누락은 차량의 기본 설계와 가격 책정을 고려한 결정으로 보이지만 많은 이브이 팬들은 왜 이 정도 가격대라면 이 정도 기능은 포함되어야 하지 않느냐 며 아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